그게 애기 집이 이렇게 있네요. 요 안에 동그란 게 난황이에요. 그리고 그 옆에 여기 하얀 점이 보이는데 이게 애기 심장이에요. 점이. 애기 심장인데 깜빡깜빡깜빡 저기 이제 엉덩이 다리. 이거는 그럴 때 양파라는 얘기인데 얘는 그런 건 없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어디 뭐가 있을까? 당뇨 같은 게 여기 잡고 있는 것이 점점 더 짧아지고 있어요. 잡고 더 열려져 올려다 보면은 패혈증을 일으키는 균이 있는 거예요. 어, 일단 어, 눈으로만 보더라도 그것만 일단 그리고 건들지 않았으니까.
준비됐으면 갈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외래에서 환자님 만났어요. 우리, 우리 외래 손님들이.
아이고, 아이고, 너무 반갑다. 진짜 너무 반가워.
아빠 반갑대.
아이, 반가워라. 아이고, 잘 운다. 아이고, 진짜 우랑차게 잘 우네. 아이고, 아이고,
어딨어? 뭐야?
아이고.
<laughs> 됐어, 됐어.
와, 진짜 건강해 보인다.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laughs> 아유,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우리 로건이. 어휴, 어휴. 아이, 반갑다. 진짜 너무 반갑다. 와,
그렇지.
아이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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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네네.
어,
자, 아빠 설명해 드릴게요.
네.
자, 우리 아가 손가락 다섯 개.
손가락 다섯 개.
다섯 개.
손가락 다섯 개.
네, 열 개 맞고요.
네.
발가락도 다섯 개.
네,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열 개 맞아요.
네.
아들이에요.
네.
어이구,
<laughs>
삼 점 삼오 킬로그램요.
아이고.
네, 잡을게요.
네. 아이고, 지은이 고생 많았어. 수고 많았어, 지은아. 이제 데리고 올 거야. 아이고, 지은. 진짜 빨리 낫다. 수고 많았어. 어, 떨리지, 아직. 아이 데리고 올 거야, 이제. 좀만 기다려. 어, 젠? 어, 많이 긴장했지? 젠, 금, 금방 끝날 거야. 어, 수고 많았어. <laughs> 아이고, 아이가 진짜 잘 나왔다.
애기가 생각보다 더 크다.
어, 삼 점 삼 킬로그램, 삼 점 삼오. 되게 건강해 보여. 씩씩하고 잘 울고.
자, 엄마, 아가 왔습니다.
아,
네, 잠깐만요, 엄마 풀어드릴게요.
네. 아이고, 울음 그쳤네.
엄마가 안 오세요?
<laughs>
안 오시고, 아빠는 앉아서 머리하고 엉덩이 받쳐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핸드폰.
감사합니다.
되게 따뜻해.
어, 따뜻해. 아이고.
아야, 로건아 엄마야.
<laughs> 아이고.
아빠랑 엄마야. 아이고, 어,
이제 안 울어, 이제 안 울어. 어, 조용해. 아까 엄청 우렁차게 울었는데.
너무 작다.
<laughs>